Hey, 모두들 안녕. 내가 누군지 아니? 여러분 반갑습니다. 상형에듀의 이상혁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접미사 오십팔 번째 접미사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접두사 다음으로 중요한 것이 접미사입니다. 두는 대가리라 그랬고 미는 꼬리예요. 그래서 어근 뒤에 붙어서 단어에 뭐뭐 하는 사람 또는 뭐뭐 할 수 있는 이런 뜻의 의미를 더해주는 역할로 작용하는 놈입니다. 그래서 접미사는 어근보다 어쩌면 더 중요할지도 몰라요. 뒤에서 품사를 결정짓는다는 점에서. 어떤 품사? 명사, 동사, 형용사인지 부사인지 이런 것들을 단어의 품사를 결정하는 기능을 접미사, 누가 한다고? 접미사가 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정한 의미를 더해주고요. 거기다가 품사를 결정하는 기능이 있네요. 그래서 특정 의미 더하고 품사를 결정하는 게 바로 접미사다. 이 정도만 아시면 돼요. 그래서 이번 시간하고 다음 시간 그리고 마지막 시간에는 가장 자주 접할 수 있는 접미사를 순서대로 살필 거고요. 그 다음에 그 접미사가 포함된 어휘들을 하나씩 예시로 보면서 접미, 접두사 볼 때랑 마찬가지. 사실 어근하고 큰 차이는 없어요. 그런 식으로 학습을 하고자 합니다. 오케이? 네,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로 배우게 될 접미사는요. 바로 사람을 나타내는 명사형 접미사입니다. 명사가 되는 거죠. 이게 붙으면. 그래서 사람을 나타내는 명사형 접미사에 대해서 먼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사람을 나타내는 거. 이번엔 접미사이기 때문에 접두사 보고 왔으면 알겠지만 앞에다가 노란색 글씨 쓰고 뒤에다가 한글 하얀색 글씨를 썼었지만 이제는 반대로 갈 겁니다. 오케이? 이유는 알 거예요. 그 접미사니까 꼬리잖아요. 그쵸? 네, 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아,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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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얘네들이 있어요. 자, 얘네들은 무슨 역할을 하냐? 사람을 나타낸다 그랬죠. R, O, R, E. 다 비슷하게 생겼어요. 얘네들은 한 묶음으로 봐도 좋아요. 여러분들 마음대로 묶으셔도 됩니다. 얘네들은 묶어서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예시를 들어준다 그랬죠. 첫 번째 er 붙는 거 뭐가 있냐? 사람 나타내는 거 굉장히 많은데요. 뭐 lawyer, 아이고 lawyer, 법하고 관련된 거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거는 아우 이거 내가 글씨 이렇게 쓰고 싶지 않았는데 변호사라는 뜻이 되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작가라는 뜻 알죠? 뭐 author, 네, author 있죠. 작가라는 뜻도 사람 나타내는 거로서 작용한 거고. 그 다음에 beggar 알죠? beggar. beggar은 뭐예요?
기자를 나타내는 거죠. 기자. 그 다음에 마지막 이, 이 붙는 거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이제 운동 경기에서 많이 등장해요. 그래서 어, 올림픽 외국어판을 보면 이 단어가 많이 등장합니다. 뭐? referee. referee 언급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심판 이로 약간 이어지는 겁니다. 언급하는 사람인 거니까 평가하는 거가 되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lawyer 변호사, author 작가, beggar 기자, referee 심판. 이 단어 몰랐을 수도 있고 이 단어 몰랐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re 내가 알려준 것만 알았다면 아, 어떤 링겐, 어떤 사람이겠구나. 이것만 알면 되는 겁니다. 그러라는 의미에서 접미사 알려드린 거예요. 그리고 이것들이 붙으면 뭐가 돼? 명사가 된다. 이거 기억하고 가면 돼요. 오케이? 간단하죠? 네. 다음은 ant와 ent입니다. 자, 두 개를 같이 마찬가지로 묶어서 이해하시면 됩니다. 뭐가 있느냐? 한번 생각해 봅시다. 뭐가 있습니까? 첫 번째, applicant 들어보셨나요? applicant. applicant. 이건 뭐예요? 어디에 지원하는 거죠? appli 많이 들어봤죠? appliance 이런 것들 단어들 다 같은 맥락이죠? applicant 뭐예요? 지원자라는 뜻이죠. 사람이죠? 네, 그 다음에 ent 붙는 거 뭐가 있을까요? respondent. 자, respond가 뭐예요? 대답하는 거죠. 맞아요? 예. 그러면 respond가 붙으면 뭐가 되겠습니까? 대답자겠죠. 응답자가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 ent, ant가 붙음으로써 적용, 지원하는 사람, 응답하는 사람이 된 겁니다. 오케이, 좋아요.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에는 아이에스티와 아이에이엔에 대해서 볼게요. 자, 아이에스티와 아이에이엔에 대해서 볼게요. 첫 번째, 아이에스티는 무엇이 있을까요? 학자한테 많이 씁니다. IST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까지 알 필요는 없지만. 그래서 고고학자라는 걸 나타내는 archaeologist라는 고고학자를 나타낼 때에도 씁니다. archaeologist, 고고학자를 나타낼 때도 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아이에이엔은요. 주로 뭔가를 연구하는 사람, 학자 말고 이번에는 같은 맥락으로서 학자로 많이 쓰이기는 하는데 이 단어는 조금 어, 학자로 따지면 수준이 조금 떨어져요. 얘보다는 조금 더 낫다만 둘이 비슷하다. 둘 다 그러니까 학문 권위를 나타내는 사람 명사형 접미사예요. 뭐가 있을 것 같아요? 아이에이엔으로 끝나는 거. 수학 잘하는 사람 말하겠죠. 그래서 math, Mathematican, mathematican, mathematician 하면은 수학자가 돼서 사람을 나타내는 거죠. 수학 잘하는 사람인 거죠. 자, 그 다음은 이제 A R Y. 딱딱이 안 건다 했죠? A R Y 그리고 A T E 그리고 I V E, R I H E V 이렇게 해서 세 개. 이게 마지막 사람을 나타내는 접미사로서 끝나는데요. A R Y는 무엇이 있느냐? 어, 두 개 다 쓰지는 않는데 그 중에 하나만 일단 들어줄게요. 한번 여러분들이 정답을, 아니, 그러니까 뭔 뜻인지 유추해보세요. 자, secret, 비밀이죠. secret 비밀인 거 아시죠, 다들? secretary가 뭘까요? 사람인데 비밀을 지키는 사람. 비, 뭘까요? B로 시작하는 단어예요. 두 글자. 뭘까? secretary는요, 여러분, 비서예요. 비서. 여러분, 비서예요. secret. 비밀, 서로 사적인 거예요. 약간 비서는요, 여러분, 그 사람을 위해 존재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굉장히 철저하게 private, 사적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그래서 비서가 secretary예요. 사람 나타내는 거 맞죠? 네. 그 다음에 ate. 여러분들 다 한 번쯤은 너희들이 대상이 되었던 것입니다. 뭐가 있어요? Graduate. Graduation tears. 이런 거 들어보셨죠? 네, graduate. 이게 뭐예요? 졸업생. 어, 졸업생도 마찬가지 사람이고요. 마지막 아이브이가 붙는 건 뭐가 있을까요? 자, represent가 뭐예요? represent. 무엇인가를 대표하는 것이죠. 그러면 내가 지금 말하고자 하는 게 뭔지 알겠지? 대표하는 사람, 즉 대표자가 representative가 되는 거, tative가 되는 거예요. representative. 어? 잠깐만. A가 빠졌어요. 잠깐만요. 다시 써줘야 되겠다. 뭔가 어색하다 했어. 다시 써줄게요. 미안. 자, representative, representative가 대표자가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거 단어들 뜻 모르는 것들이 있었어도 괜찮아요. Y, R O R E, ant, ant, east, en, R I, H, E, V만 알면 이것들이 다 사람이구나 알 수 있거든요. 자, 이런 것들을 너희들이 꼭 쓰면서 외워야 되느냐? 아니요. 눈으로서 외워도 돼요. 이 단어들을 너희들이 작문할 때 쓸 일은 잘 없어요. 그죠? 작문할 땐 단어를 정확하게 알아야 하니까요. 하지만 독해할 때 쓰는 일이 많기 때문에 시각적으로 외우시는 게 좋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우영우처럼 착각 착각은 못하더라도 이것들이 붙은 단어들이 아, 링겐이구나, 아, 인간이구나, 아, 사람이구나, 이것들만 아시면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이어서 사람을 나타내는 명사형 접미사를 봤다면 이번에는 조금 더 다양하게 들어갑니다.
조금만 더 다양해져 볼게요. 자, 이번에는 어, 내가 더 쓰기 귀찮으니까 조그만 곳에다 채워볼게요. 자, 이번에는 행위, 성질, 상태를 나타내는 겁니다. 특정인의 행동이겠죠. 그리고 무슨 특정 사물의 성질, 사람의 성질이겠고, 그 다음에 그게 처한 상태가 나오는 거. 행위, 성질, 상태를 나타내는 명사형 접미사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는 뭐가 있느냐? 바로 여러분들 다 알 거예요. I O N 그리고 cation. 이건 뭐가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I O N으로 끝나는 거 뭐가 있습니까? 긴장, 텐션이 올라간다. 긴장도가 높아진다죠? 텐션이 바로 그 첫 번째 예시입니다. 텐션은 어떤 겁니까? 텐션. 상태죠, 상태. 처한 상태예요. 그래서 긴장이죠. 그죠? 예. 긴장은 행동일 수도 있고 상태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같이 묶은 겁니다. 그 다음에 얘들아, function이라는 단어, connection, reflection. 지금 봐봐요. 내가 지금 엄청 많은 말을 했죠. function. 자, function이 뭐예요? 기능이란 뜻이죠. 근데 이 단어는 선생님 cation하고 달라요. 하지만 여러분 이게 어떻게 되냐면 모양이 바뀌어져요. 여기서 A가 지워지게 됩니다. function, reflection 그런 거 있죠. 다 K T I O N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I O N만 붙으면 아, 행위, 성질, 상태를 설명하는구나. 이렇게 유추해도 되고요. 아무튼 이 단어는 생김새가 조금 바뀌긴 하지만 그래도 일단 시작은 얘예요. 접미사가 생김새는 K A T, 아니 C A T I O N이 바로 얘예요. 근데 이게 지워지는 것 뿐입니다. 네, reflection 이런 것들 생각해도 다 지워지는 거예요. I O N만 외워. 내가 말하는 게 이해가 안 되면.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은 무엇이 있느냐? 바로 ment라는 게 있죠. 자, ment 뭐로 끝나는 거 되게 많이 봤죠? ment로 끝나는 거 뭐가 있습니까? 어, element 들어보셨나요? element. 뭐예요? 어떤 요소, 성분, 딱 봐도 상태, 성질이죠? 그죠? 그래서 요소, 성분 나타내는 element가 ment의 예시이고요. 그 다음에 ness. 뒤에 ness 붙는 거 뭐가 있습니까? 뭔가가 황폐하다. 이것도 상태죠. 황폐함을 나타내는 단어 뭐가 있습니까? 굉장히 야생적이다 못해 황폐하다라고 할 때는 wilderness라 그래요. wilderness가 황폐함입니다. 예. 그 다음에 예, ance, ance와 그리고 ance. 둘 다 비슷하게 생겼죠? 발음도 비슷한데요. 얘네들은 뭐가 있을까요? ance로 끝나는 거. 뭔가 꺼리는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는 거예요. 자, reluct, reluctance. reluctance 뭐예요? 뭔가 꺼림칙한 거죠. 그러니까 행위를 봤을 때 주저함. 행위를 놓고 봤을 때 주저함이라는 뜻이 되죠. 그 다음에 ance가 붙으면 뭐가 돼요? 자신감이 있다. 이런 식으로 비롯되어서 confidence.
Competence. Competence 들어보셨나요? Competence 뭡니까? 능력이에요. 능력. 이것도 상태가 아니라 얘랑, 얘는 행위 능력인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능력을 나타낼 때도 이 단어 많이 쓰이고요. 그 다음에 에이엘이라는 단어. 어, 에이엘 선생님 되게 많이 들어봤어요. 여러분들. 맞아요. 그 중에서 특히 너희들이 생각하는 거. 어, 청혼하다라는 뜻으로서 너희들이 접두사 배울 때 배웠습니다. Pro가 앞에 붙으면 뭐가 된다 하면서 배웠습니다. Propose가 앞에 붙어요. 이번에는 자, proposal이 됐습니다. 그럼 무슨 뜻이 될 것 같아요? Proposal. 청혼 제안하다였죠? 그래서 명사형 접미사니까 명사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동사 하다 빼버리고 뭐가 됩니까? 제안이 되는 거죠. 닥치고 제안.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A가 들어갈 수도 있고요. 안 들어갈 수도 있는 단어예요. 그래서 에이씨와이라고 적어둘 겁니다. 이 아이는 agency 단어 하나 생각하시면 돼요. Agency, A가 지워지죠. Agency. Agency 뭐예요? 대리점 이런 거죠. 대행사 뭐 이런 뜻이에요. Agency 있고요. 그 다음에 T Y, I T Y 그리고 E T Y 얘네들이 붙으면 agency 대리점이니까 얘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이거 T Y, I T Y, E T Y 다 비슷하게 생겼죠? 한 묶음으로서 보면 돼요. 첫 번째, 여러분들 상태를 나타내는 거. 그래서 가난이라는 상태를 나타내는 게 바로 poverty입니다. Poverty. 아이고, poverty라는 단어가 가난이죠. 그 다음에 reality. Reality는 뭡니까? 현실 세계죠. Real이 실제니까 현실이죠. 네. 그 다음에 마지막 ETY 붙는 건 뭐가 있을까? 많지는 않은데 이 단어 있습니다. 뭐? Propriety. Propriety 뭐예요? 몰라도 됩니다. 하지만 행위, 성질, 상태를 나타낸다는 것만 알면 돼요. 이게 어떤 상태인지 몰라요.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pro가 붙는다는 점에서 미루어 봤을 때 여러분들 앞에서 접두사에서 pro 배웠던 거 기억나시죠? Propose가 나쁜 뜻은 아니었죠. Pro가 뭔가에 대해서 좋게 말하는 거겠죠. 그냥 어감적으로 접근하셔도 좋다고요. 영어는 언어기 때문에 이런 자세가 중요해요. 굉장히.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영어에 거부감을 갖지 않고 학습하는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propriety가 뭔지는 모르겠으나 좋은 뜻이겠구나. 뭔가 좋은 행위, 성질, 상태를 나타내겠구나. 이런 생각하고 접근하시면 좋아요. 굉장히. 얘는 뭐냐면요. 적절성, 예의, 범절 이런 뜻이에요. 좋은 뜻 맞죠? 그래서 이런 단어들이 있습니다. 오케이? 네, 좋습니다. 이어서 U R E 그리고 얘는 뭐가 있을까요? U R E.
목초지 얘기할 때 우리 항상 나왔었어요. pasture 들어보셨나요? pasture. 네, 목초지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티에이치로 끝나는 거 뭐 있습니까? 가치 있는 할 때 뭐예요? horse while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앞에 있는 horse죠. horse. 가치를 나타내겠죠. horse. 가치. 그 다음에 뭐뭐 sis가 붙으면요. sis가 붙으면 뭘까요? 네. 마찬가지로 행위, 성질, 상태 중에 하나를 나타내요. 그래서 강조라는 단어. 강조라는 뭘 나타낸 거예요? 행위죠. 강조 행위예요. 행위를 나타내는 강조 많이 봤을 겁니다. 쓸 줄 아세요? 스펠링 아십니까? 따라 말해봐요. E M P H A S I S. emphasis. 강조예요. 발, 말하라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이 못했을 거야. 괜찮아. 이 단어 봤을 때는 딱 봐도 강조 느낌이 나죠. 그러니까 그냥 일단 외우면 돼요. 어, 어쩔 수 없어요. 어휘는 원래 나 인강을 촬영해주지도 않으려다가 촬영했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들이 암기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가장 적은 부분이기도 해요. 나는 끼키야 접두사 어근 접미사밖에 못 알려주니까. 오케이? 좋아요. 이해 부탁해요. 자, 그 다음에 알와이와 엘와이. 어? 선생님, 알와이는 들어본 것 같고 엘와이는 아까 본 것 같아요. 맞아요. ly 배웠습니다. 우리 ly 어디서 배웠습니까? 부사, 부사에서 배웠죠. ly가 붙으면 부사가 된다. 이런 거 배웠던 거 기억나십니까? 그래서 ly는 용도가 굉장히 다양해요. 이런 아이는 힌트가 될 수는 없지만 뭘 알 수 있어? ly가 붙는다고 해서 무조건 부사는 아니다. 이거를 알고 가면 되는 겁니다. 지금 명사형 접미사 배우고 있는데 얘가 붙어서 부사가 되면 말이 안 되잖아요. 얘가 붙어서 명사가 되는 단어 있다 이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첫 번째, 여러분 샐러리맨 들어보셨나요? 이게 굉장히 슬픈 거거든요. 샐러리맨이 일하는 사람이에요. 일하는 사람. 샐러리맨. 그래서 salary는 뭐냐면 급여, 월급. 월급 받고 일하는 사람이에요. 좀 비꼰 거예요. 월급쟁이들을. 무슨 말인지 알겠죠? 우리가 흔히 월급쟁이라고 하는 게 어, 약간 어떤 뉘앙스가 있냐면 약간 배짱이는 아닌 것 같고 돈 버는 거에 대해서 되게 슬퍼, 약간 비꼬는 거예요. 예, 월급쟁이는. 사업가는 되게 멋있게 포장되고 월급쟁이는 그냥 남 밑에서 일하는 그런 약간 그런 직원으로서 이미지예요. 그런 거. 샐러리맨도 외국에서 마찬가지입니다. 급여 받고 월급 받고 생활하는 사람은 모두가 salary가 붙어요. Salary가 그 뜻이거든요. 오케이? 네. 그 다음 마지막 ly 붙는 거 뭐가 있는지 알아? 부사가 아닌 거. 너희들 다 아는 단어. 이 단어는 모를 리가 없어. 영어를 전혀 모르는 학생들도 알 거야. 뭐? Daily, daily. Daily 뭐예요? Daily.
Daily, 매일, 매일. 매일이라는 뜻은 몰랐을 수도 있지만 daily, daily homework 하면 뭐예요? 매일 있는 homework이에요. Daily, 매일이란 뜻입니다. ly 붙었죠? 이거 daily가 한 단어가 아니에요. day라, day라는 어감에, 어휘, 어근에다가 ly라는 접미사가 붙어서 명사로서 매일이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이렇게만 아시면 명사형 접미사는 이제 어, 앞에서 특히 사람하고 예, 행위, 성질, 상태를 나타내는 명사형 접미사까지 살펴본 것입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는 조금 세 개로 쪼개서 마지막엔 동사형 접미사 할 거고 그 앞에서는 장소, 사물 나타내는 거, 그리고 학문, 주의, 권리, 시기를 나타내는 명사형 접미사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